요즘 코인 시장엔 하락장이 시작됐다고 선언하는 대형 유튜버들의 영상들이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 네, 비트코인은 지난 사이클에서도 나왔던 불장에서 30% 이상 조정받는 모습을 보이면서 큰 변동성에 리테일은 물론 기관 투자자들도 엄청난 매도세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늘 그렇지만 시장의 분위기는 급변하고 이럴 때 항상 악재 뉴스까지 쏟아지죠. 지난 10월 11일 암호화폐 시장의 역대급 청산으로 큰 가격 하락을 일으킨 이유가 최근 밝혀졌는데요. 비트코인 DAT 기업인 스트래티지가 나스닥 100과 MSCI 지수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루머가 퍼진 건데요. 80억 달러의 기관 자금 유출의 가능성이 있다는 보고서를 내놓으며 추가적인 가격 폭락과 디지털 자산 재무 전략을 쓰는 기업들의 연쇄부도 리스크까지 부각되고 있는 상황. 지수에서 편출될지는 26년도 2월 15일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한편 라울팔은 아직 우리는 이번 불장에서 말도 안 되는 상승장을 보지 못했다면서 연말로 가면서 급상승 패턴이 분명히 나올 것 같다고 합니다. 상승장 피크 지점은 이미 진입했으며 이제 곧 미친 듯한 광기의 장을 보게 될 거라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혹시 그는 우리가 모르는 다른 것을 알고 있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